자, 여러분, 오늘은 제가 도, 도라에몽 성대모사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까 합니다. 그냥 심심해서 그냥 아무거나 <laughs> 찍, 찍은 겁니다. 네. 한번 해볼게요. 자, 처음에는 일단은 원, 제가 알기로는 원숭이 소리를 따라하려고 하는데 원숭이 소리는 <laughs> 제가 잘 몰라가지고 그냥 소리만 내볼게요. 원숭이는 이런, 원래 실제 원숭이 소리는 틀어질 수가 없고 제가 좀 이렇게 제 목소리를 좀 그냥 흉내 내볼게요. <clears throat> 어, 근데 근데 여기서 원숭이가 오호호호 이러 <laughs> 이러잖아요. <clears throat> 근데 근데 그냥 오호호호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. 뭔가 목에서 살짝 그 그 뭐, 뭐, 목이 살짝 그 긁어진다는 굵어진다는 그 느낌 뭐라 하지? <clears throat> 그냥 아 보다 어 이런, 이런 식으로 이런 식 이런 식인데 <laughs> 자, 아 지금 <clears throat> 어쨌든 그거를 <clears throat> 이제 이렇게 이렇게 아, 자, 나 맞고 <laughs> 자, 이렇게 하시면 돼요. 따라, 자, 저, 자, 아, 나 왜 해? 나 목소리. 음, 네, 잘 따라해보세요. 일단은, 일단, 일단, 앙, 앙부터 해볼까요? 앙을 어떻게 하냐면요. 이게, 어, 아까 제가 말한 그, 조금 아에서 아, 이런 식으로 변경된 거를 한번 따라해보는데요. 자, 자, 이거는 음을 좀 높이셔도 됩니다. 자, 해볼게요. 아, 아, 이렇게, 이렇게 하더라고요. 자, 자, 내가 이렇게 따라하셨으면 이제, <laughs> 이렇게 따라, 따라하셨으면, 자, 뭐지? <laughs> 자, 잠시만요. 죄송합니다. <coughs> 자, 여러분, 뭐냐면요. <coughs> 여기서 이제 친구야를 해볼 건데, 어, 이 친구야, 원래, 원래 만화 친구야라고 똑바로 말하잖아요, 도라에몽이. 근데 오늘은 좀 초보니까 오늘은 징, 지, 징구양으로 해볼게요. 징, 징구양을 아까, 아까 그, 아, 아, 아마 좀 안 비슷해도 돼요. 안 비슷해도 살짝 조금, 저기 이 목소리를 조금 비슷하게 내시면 됩니다. 아, 아, <coughs> 네, 지금 목이, 지금 라면 먹고 있어가지고 이제 치킨을 선풍기 소리가 많이 들릴 텐데요. 아닌가요? 시작! 죄송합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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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뭐, 목소리가 살짝 그, 가래를 뱉는다고 할까? 어, 그런 식으로 내면 됩니다. 그래가지고, 진 거야? 자, 잠시만요. 이게 왜 아니지? 진 거야? 또 퉁퉁이한테 맞았어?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, 여러분. 아시겠죠? 여러분 이렇게 응용을 하셔야 돼요, 응용을. 그러니까, 퉁퉁이한테 맞, 맞았다거나 아니면 엄마한테 혼났다거나 그런, 그런 멘트를 치시면 됩니다. 저는 퉁퉁이한테 혼났어요 했어요. 진 거야? <laughs> 목소리 안 나온. <clears throat> 이게 안 되면 그거 원숭이 소리부터 연습해, 연습해보세요. 아이고, 말이 없고 있네. <clears throat> 자, 해볼게요. 친구야, 또 퉁퉁이한테. 아, 잘 못하겠다. 잠깐만. 친구야, 또 퉁퉁이한테 맞았어. 아, 왜 갑자기 <clears throat> 왜 목소리 갑자기 안 되지? 친구야, 또 퉁퉁이한테 맞았어. 완전 안 닮아, <laughs> 뭐야, 아, 아, 안 닮았다. 안 비슷한데, 뭐야? 음, 나 친구야. 친구야, 또 퉁퉁이한테 맞았어. 제가 할 수 있는 건 여기까지밖에 없네요. 여러분들 보고 따라 하셔서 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제가 댓글이 하나도 없거든요, 아직. 이거 보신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안녕. <laughs> 여러분 외워주세요. 아, 맞다. 여러분 참고로 제가 그러면 보노보노랑 도라에몽이 대화하는 그 영상도 조만간 찍을 테니 좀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. 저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라면 먹으러 안녕.